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팀장입니다. 저희 쪽으로 건조기를 구매하시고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 유튜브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댓글로 이러이러한 거 좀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셨던 질문들, 그런 궁금한 질문사항들을 좀 묶어서 질문을 해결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댓글 타임라인에 질문들을 또 따로 모아놨으니까 클릭하셔서 속 시원히 해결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건조기 용량을 몇 킬로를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용량별 추천 유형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만약에 나는 1인 가구다, 혼자 살고 있다 그러면은 건조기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래서 한 9kg에서 12kg 건조기를 사용하셔도 괜찮고, 두 번째는 1인 가구는 아니에요. 하지만 빨래를 분류해서 세탁을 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속옷은 속옷끼리 모으고 수건은 수건끼리 모아서 또 빨래하고 양말도 같이 안 빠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런 집들이라고 한다면 건조기 용량 역시 그렇게 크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다 소량씩 세탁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빨래를 그때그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집에 빨래 쌓여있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량이지만 그때그때 나오는 적은 양의 빨래를 바로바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건조기 용량이 또 그렇게 클 필요가 없습니다. 9에서 한 12kg 정도 되는 용량만 쓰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건조기 용량을 조금 더 올려서 18kg 이상 쓰시면 좋은 유형들이 있습니다. 일단 가구 구성원 수가 좀 늘어나야 되겠죠. 혼자 말고요. 신혼부부나 룸메이트가 있다 이러면 아무래도 빨래의 양이 좀 늘겠죠. 그리고 신혼부부다라고 한다면 침대 사이즈도 싱글에서 더 늘어나서 퀸이나 킹 사이즈 침대를 사용하실 테니 침대 커버나 이불들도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유형들 같은 경우는 건조기 용량 사이즈가 조금 더 커야 됩니다. 그리고 혼자 살지만 나는 직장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밤에 들어와서 빨래를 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주말에 많이 몰아서 세탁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세탁기 건조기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20kg 이상 좀 큰 용량의 건조기를 또 쓰셔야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구의 수가 더 많아졌어요. 구성원의 수가. 우리 집은 4인 가구 이상이다. 아이들이 많이 살고 있다. 매일매일 빨래가 막 정말 넘쳐난다. 애들이 맨날 흘리고 옷으로 뭐 그리고 오고 한다. 그러면은 빨래를 자주 많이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20kg 이상 쓰시는 게 좀 좋고요. 두꺼운 겨울 이불도 나는 코인 세탁소에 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집에서 다 세탁과 건조를 다 동시에 하고 싶다. 그런 경우라면은 당연히 건조기 용량도 커야 됩니다. 빽빽하게 다 차서 통이 돌아가면은 제대로 마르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용량을 좀 크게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다음 또 건조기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건조기 안에다가 나는 이불 빨래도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러면 보통 몇 킬로짜리 사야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저희는 그러면 무조건 큰 사이즈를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큰 사이즈는 20kg 이상입니다. 섬유 사이사이를 공기들이 다 돌아다녀서 말려줘야 되는데 너무 빽빽하게 눌려 있으면은 빨래가 또 제대로 안 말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 건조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건조기 시트에 관련된 질문들도 또 많이 주십니다. 건조기를 돌리는데 시트를 항상 꼭 같이 넣어서 돌려야 되느냐. 건조기 시트가 하는 역할은 정전기 방지, 그 다음에 이제 섬유에 조금 좋은 냄새를 배이게 하는 효과, 딱 요 정도인데 굳이 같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요즘에는 건조기 시트 자체가 아무래도 화학 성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시트 대신에 드라이브, 건조볼을 넣고서 돌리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시트 대신에 드라이볼 같이 넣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반드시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질문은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건조기 쓰면은 옷감이 줄어드나요? 이거는 아주 명쾌하게 답을 드릴 수 있어요. 줄어들어요. 줄어듭니다. 100% 줄어들어요. 왜냐면요, 일단은 면이나 울 소재 같은 경우는 열 자체에 약한 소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옷이 나왔을 때 좀 줄어든 느낌이 줄어든 거 맞습니다. 특히 니트류는 절대 넣으시면 안 돼요. 니트류는 워낙에 열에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빨래 건조대 그늘에서 건조하시는 게 맞고, 저는 방바닥에다가 니트 펼쳐서 널거든요. 왜냐면 건조대에다가 널어놔도 자국이 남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방바닥에다가 널어서 니트류는 좀 건조를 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식당 가면은 공깃밥을 괜히 그렇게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렇게 막 흔들어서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공깃밥을 막 흔들면은 밥들이 좀 뭉쳐 있어요. 이거랑 똑같아요. 돌아가면서 그 섬유와 섬유 사이에 있는 공기와 수분을 얘가 없애버리기 때문에 더 이렇게 좁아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라벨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 옷 뒤집으면은 거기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런 표시가 있어요. 사각형 안에 동그라미가 들어가 있고 X라고 되어 있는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건조기 들어가면 안 되고요. 세탁물 라벨에 옷걸이라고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뉘어서 라는 표시가 있는 세탁물 같은 경우는 건조기에 넣으셔도 괜찮긴 해요. 괜찮긴 한데 줄어들 수 있으니까 좀 유의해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건조기를 안 쓸 수는 없어요. 요즘에 뭐 베란다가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면 우리가 좀 시간을 단축시켜주면 좋잖아요. 그 통 안에서 돌아가는 시간을 좀 단축시켜주면 좋은데, 울 섬세나 란제리 코스가 있습니다. 이 두 개를 눌러보시면은 건조 시간이 좀 짧아요. 그래서 요 코스들을 활용하시면 옷감 줄어드는 건 좀 막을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좀 덜 말라서 나오는 느낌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자연 건조하시면 줄어드는 거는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건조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시간이 자꾸자꾸 늘어나요, 이런 질문들도 있었습니다.
고장 아닌가요? 물어보시는데 시간이 늘어날 수 있어요. 고장이 아니에요. 건조기 안쪽을 보면은 습도 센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통이 돌면서 습도 센서가 그때그때마다 빨래가 가지고 있는 습도의 양을 체크를 해요. 시간을 습도 센서가 좀 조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뭐 좀 줄거나 더 늘거나 했다고 해서 기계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빨랫감에 맞춰서 잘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습도 센서를 주기적으로 좀 청소해 주시면 좋아요. 필터 바로 안쪽에 있거든요. 물티슈도 좋고요. 청소 솔도 좋고요. 뭐 극세사 걸레도 좋고요. 안쪽을 이제 한 번씩 쓱쓱쓱쓱 닦아서 먼지가 끼지 않게끔 습도 센서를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필터. 필터에 먼지가 또 너무 많이 끼면은 제대로 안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는 항상 좀 돌리고 났을 때 바로바로 한 번씩 꺼내서 청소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건조기를 쓰면은 주변에 습도가 많이 올라가냐? 이런 질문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건조기는 맞고요. 어떤 건조기는 아니에요. 미니 건조기 많이 쓰시죠. 방에서도 요즘에 굉장히 많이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미니 건조기 같은 경우는 배출하는 방식이에요. 이런 배출식 건조기 같은 경우는 주변의 습도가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응축식으로 건조를 해주는 제품들도 있어요. 요즘에 대중적으로 많이 나오는 건조기 방식이 제습기랑 굉장히 유사합니다. 제습기도 틀어놓으면은 그 물통에 물이 짝짝짝짝 모이는 거 눈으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다 물통이든 아니면은 그 배수호스를 연결시켜서 밑에 하수로 내려보내든 그러니까 물이 바깥으로 빠지기 때문에 주변의 습도가 높아지진 않습니다. 단 열이 좀 발생하죠. 건조기가 돌아가니까 내부에 이제 뜨거운 열이 발생을 하니까 그 열기로 인해서 세탁실이 좀 뜨거워졌다, 이런 느낌은 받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습도가 높아진 건 아닙니다. 이거 말고 사용하면서 난 좀 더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것들 질문 있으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TMI, 오늘은 여기서 퇴근할게요. 안녕!